자, 우리 네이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충격적인 속보가 하나 나와줬습니다. 지금 네이버 최수연 대표가 이번 합병건에 대해서 아직까지 결정된 바가 없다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하면서 지금 오늘 네이버 주가도 장중에 지금 5%가 넘는 하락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네이버 최수연 대표가 이런 얘기를 한 이유와 더불어 가지고 지금 네이버 두나무의 요 합병 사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지, 이게 호재인지 아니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네이버 주주에게는 악재로 볼 수밖에 없는 내용인지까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본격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네이버 최수연 대표가 아직까지 이 합병건에 대해서 결정된 바가 없다라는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 말은 뭐야? 합병을 안 할 수도 있다라는 이 말인가 싶지만 그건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합병은 무조건 해요. 합병은 합병인데 사실상 이게 쪼개기 상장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네이버가 이제 네이버페이를 상장시키면서 네이버 지분이 있긴 하지만 사실상 이게 다른 회사, 그러니까 독립회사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굳이 이게 네이버 주주 입장에서는 이게 코인 쪽으로 연관이 된다라고 하면 네이버를 살 이유가 사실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어차피 합병한 회사를 사지. 그러니까 IPO 상장한 네이버페이를 사지. 굳이 네이버를 지금 살 필요가 있냐라는 거야. 그리고 이게 뭐 나스닥까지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이 결국 새로 이제 IPO 상장을 한 기업에게 더 쳐줄 건데 굳이 이제 네이버를 살 이유가 있냐, 이런 이슈들이 지금 시장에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지금 네이버 주주분들이라면 이 정도는 어느 정도 다 계산을 하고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최수연 대표가 이런 얘기를 하자마자 지금 주가가 막 빠지고 있다라는 거야. 어쨌든 이게 기대감이 있었지만 조금 악재, 그러니까 기존 네이버 주주분들에게는 주주 가치가 조금 희석이 될 수 있다라는 이런 우려감들 때문에 오늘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국 네이버와 이번에 두나무 합병이 완전히 이제 인수합병이 아니라 포괄적 주식 교환이잖아요. 결국에는 이 주식 교환을 하기 위해서는 IPO가 없이는 불가능한 얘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이버페이 신주를 이제 대량 발행해가지고 두나무 지분과 맞바꾸고 그 대가로 이제 두나무 주주분들이 네이버페이 주주가 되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네이버페이를 상장을 시켜야 된단 말이야. 이거 IPO 없이는 지금 이 딜이 성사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네이버는 상장이 돼 있고 네이버페이를 다시 한번 시장에 상장시킨다. 이거는 카카오와 카카오페이 사건과 똑같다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건데, 결국 이런 부분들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네이버 주주 가치에는 좀 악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하긴 하거든요. 이게 결국 카카오와 다를 바가 없는 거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기대한 이런 것들이 다시 한번 IPO로 상장이 된다라고 하면 네이버의 가치는 빠질 수밖에 없는, 그게 팩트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IPO 과정이, 그러니까 최수연 대표가 어떻게 이제 주주들을 설득을 시키고 상장 이후에 중복 상장 구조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을지 계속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결정된 바가 없다라고 하고 있고, 결국 이 합병을 하기 위해서는 특별결의를 또 통과해야겠죠. 특별결의 통과를 하기 위해서는 주요 주주들의 좀 찬성이 필요하고요. 결국 반대하는 주주들이 있다라고 하면 법적이라든지 이런 갈등이 무조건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지금 주주들의 요구를 최대한 맞춰주면서 상장을 할 수 있을지 지금 계속해서 논의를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네이버 최수연 대표도 아직까지 결정된 바가 없다라는 이런 얘기를 지금 해준 거고, 그것 때문에 지금 상장이 지금 물거품이 될 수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우려감들 때문에 지금 오늘 주가가 좀 많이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그러면 주주분들 그러실 수 있어. 이렇게 돼버리면 네이버와 두나무 사이의 합병이 무효되는 거 아니냐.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는 손해볼 일만 있는데 이거를 통과시키겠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네이버가 쓸 수 있는 카드는 많습니다. 일단 뭐 네이버 기존 주주분들한테 더 유리한 이 교환 비율을 결국 주는 거지. 그러니까 두나무 가치보다 이 네이버 파이낸셜 가치를 더 높게 인정해서 이 주가가 희석됐을 때 이런 교환 비율을 더 주는, 그러면서 희석에 대한 부담을 조금 줄이는 그런 방법이 있겠고요. 그리고 뭐 주주 환원 정책을 강화한다라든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배당을 더 준다라든지 뭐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이런 주주 환원책을 결국 병행했을 때는 합병을 했을 때 우리가 좀 손해를 덜 보겠구나라는 심리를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네이버 같은 경우는 그동안 배당 성향이 좀 낮았었기 때문에 IPO와 동시에 뭐 배당을 한다, 배당 확대를 한다라고 하면은 긍정적인 효과를 충분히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뭐 그 밖에 뭐 합병 후에도 이제 네이버가 합병 법인의 지분 뭐 30%에서 한 40%를 계속 보유하도록 구조를 짜게 되면 어떻게 돼요? 네이버 주주도 결국 이 두나무 성장주에 대해서 계속 이제 권리를 누릴 수가 있겠죠. 이런 다양한 시나리오는 충분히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뭐 네이버가 어떤 전략을 짜가지고 기존 주주들을 설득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이버 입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합병을 추진을 하려고 할 겁니다. 왜? 결국 이런 것들이 회사 입장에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결국 더 이득이 되는, 결국에는 스테이블 코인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네이버기 때문에, 그죠?
어쨌든 경쟁사 카카오를 제끼기 위해서는 네이버도 이런 부분들을 언젠가는 했었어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지금 그런 것들이 기존 주주와 좀 이해 충돌이 있는 것 뿐이지 결국에는 해결을 할 거다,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기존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일단 조금 더 지켜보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저는 좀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네이버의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요. 자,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저랑 같이 올 초에 한화오션, 그리고 올해 또 미친 상승을 보여줬었던 두산 에너빌리티까지 최소 2배, 많게는 3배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 말고도 조만간 또 하나의 종목이 나갈 예정입니다. 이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 지금 현재 미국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5배 이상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요 한화오션하고 두산 에너빌리티 드렸던 거 수익 인증 다 보여드리고, 내년 상반기 최소 5배 이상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초대박 급등이 나올 종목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 11월이죠. 작년 11월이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지금 요 장기간 저점 구간에 있을 때 제가 한화오션 어쨌든 급등이 나올 거다. 왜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조선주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27,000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 드렸고 매도가도 제가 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문자 발송을 했던 내역인데 지금 매수가 27,000원 이하, 매도가 70,000원 이상 이렇게 매도가를 잡아 드렸습니다. 그죠? 요때가 이제 11월 4일, 2024년 11월 4일 날 저랑 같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매수 이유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주 강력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및 현지 필리조선소 인수를 통해서 미국 내에서 직접적인 현지 거점을 마련했다라는 거에 대한 직접 수혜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종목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송일이 11월 4일이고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지금 이 발신번호 같은 경우도 상단에 여기 제 번호랑 똑같죠. 그래 총 415분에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최근 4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렸습니다. 요때 제가 매수가 25,000원 이하에서 드렸고 매도가 얼마? 5만원 이상으로 드렸다. 그래서 매수 이유도 체코 원전과 더불어 가지고 지금 현재 전 세계적인 원전 건설이 대두되고 있는 시점이고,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핵심 정책에 원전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4월 14일 날 요것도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 요때도 발신번호 보시면은 상단에 제 번호랑 일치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때는 521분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요때 사가지고 뭐 지금까지 들고 있다라고 하면 최소 그냥 뭐 3배 가까운 상승을 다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웹문자 사이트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는 게 이게 번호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두빌 같은 경우는 500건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일이 휴대폰으로 문자를 다 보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고, 뭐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웹문자라고 치시면 여기 웹문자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죠? 요거 여러분들 딱 클릭하시면 바로 요 웹문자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요걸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에 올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최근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208조 원 규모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 시작됐다라는 얘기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게 뭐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우리 산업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슬로건인 이 MAGA 뭐예요? Make American. 그리고 shipbuilding에 S를 넣어서 만든 미국의 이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이런 뜻의 약자입니다. 즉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고 207조 원 규모의 조선 프로젝트를 본격 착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낡은 조선업의 부활을 꿈꾸면서 중국을 압도할 초대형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의 태스크포스가 본격 이제 가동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중관세 장벽과 한국의 그런 조선업 협력 정책이 맞물리면서 우리 국내 조선업계는 굉장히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국내 기업 중 가장 큰 수혜가 될 기업, 국내 빅3의 선박 제조 과정에 모두 다 발을 걸치고 있는 국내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 딱 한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여드리면요. 요 차트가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의 차트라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면 최근에 이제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졌죠. 최근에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 이슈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줬고 다시 한번 수급이 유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조선산업이 부활한 요 작년 11월 달 요 시점을 계기로 해가지고 바닥을 잡고 슬슬 돌려나가면서 거래량이 바닥 구간에서 터져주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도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들어와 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이미 여러분들 보면 이미 포텐셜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주가도 한번 올라본 놈이 결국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특히나 이제 2020년도부터 해가지고 요때부터 해가지고 2021년도까지 요때가 뭐였습니까? 조선업 엄청나게 호황이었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조선업 약세에 좀 우하향 추세를 보여주다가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조선업이 이제 부활할 시점을 기점으로 바닥을 잡고 추세를 돌려나가면서 바닥 구간에 지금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다라는 거. 즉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뭐 한화오션, 뭐 두산에너빌리티 싹 다 놓쳤다라고 하신 분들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매수를 해 놓으셔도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5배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왜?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이거든. 즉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수급만 쏠리면 그냥 상한가 가는 거는 뭐다? 시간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시간의 문제. 아시겠죠? 어쨌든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히든 종목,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010-2862-7095 여기로 히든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한화오션이나 두빌같이 매수가 매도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가까지 다 달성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나중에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까지 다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안 보내주시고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말고 지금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저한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꼭 나중에 뭐 10% 20% 반등 나오고 그때 가서 묻지 말고 지금 당장 구독자 선착순 500명 이벤트이기 때문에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더라고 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 차트 보시면 지금 네이버 주가 오늘도 마이너스 5% 넘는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 네이버 영상을 뭐 어제도 찍어드렸고 그제도 찍어드렸지만 뭐라고 말씀드렸어? 변수가 있다면 추석 연휴. 추석 연휴가 변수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왜? 통상 이제 추석 연휴가 길 때, 특히나 뭐 설 연휴 이럴 때 명절 때는 뭐예요? 주가가 이런 대명절을 앞두고는 조금 빠집니다. 실제로 매년 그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추석 연휴도 굉장히 길죠. 거의 뭐 일주일 가까이 되는 추석 연휴이기 때문에 보통 이런 긴 연휴를 앞두고는 좀 차익실현 매물들이 나온다. 그런 상황에서 차익실현 매물들이 나오는 상황에서 지금 네이버 쪽에 좀 안 좋은 얘기들, 결국 이 쪼개기 상장이라는 이슈가 좀 붙으면서 이런 타이틀이 붙으면서 불안감이 조성됐고요. 그에 따른 차익실 매물들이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단기적으로 일봉의 지금 5일선마저도 오늘 깨고 내려온 상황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기회의 관점으로 봅니다. 왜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결국 네이버는 합병을 무조건 추진할 거예요. 이번 합병에 대해서 무효가 될 거다, 이런 얘기는 여러분들 믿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조건 네이버는 추진할 거다. 왜? 결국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네이버는 무조건적으로 해 나가야 될 그런 사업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기회입니다. 기존에 이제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이런 사업의 시발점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하려고 할 거고, 결국 네이버 경영진들은 기존 네이버 주주들을 설득시키기 위한 방안을 무조건적으로 가져올 거기 때문에, 그죠? 얘네도 바보가 아닌데 기존 주주의 반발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런 발표를 하진 않았을 거라는 거지. 결국 무조건적으로 대안은 찾아올 거고요. 결국 합병은 진행될 거고 결국 나스닥 상장까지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결국 주가가 빠진다라고 한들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뭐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아니 굳이 네이버를 내가 지금 살 이유가 있냐. 새로 지금 IPO 상장하는 그 기업을 내가 사는 게 맞지. 네이버 결국 주가 빠질 거다. 다 이쪽으로 몰려갈 거다라고 하지만 네이버 주주들이 바보도 아니고 결국 이 상장하는 기업에 네이버가 지분을 한 30% 40% 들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결국 얘네가 올라가면 네이버도 수혜를 받을 수 있게끔. 그래야 이게 결국 이게 딜이 성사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이 제일 크다라고 봐요. 그래서 완전히 이제 쪼개기 상장이라고도 보기도 좀 애매한 그런 식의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뭐 그건 지켜봐야겠지만 일단 여러분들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지레 겁먹고 나갈 이유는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결국 네이버가 이렇게까지 하는 것도 카카오를 잡기 위해서. 그러니까 카카오한테 사실 계속 밀리는 포지션이었잖아요. 카카오 같은 경우도 이미 카카오페이라든지 카카오뱅크 이런 것들로 금융을 확장하고 있는 와중에 네이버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단 말이야. 근데 어쨌든 두 나무를 품게 된다라고 하면은 뭐 블록체인이라든지 뭐 금융 파워를 결국 카카오만큼이나 더 확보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업 가치를 결국 더 높게 받을 거다. 카카오보다 더 높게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굳이 지금 자리에서 매도를 고려하신 이유는 저는 없다라고 봐요. 이게 일봉상으로는 뭐 위험해 보여도 아직 주봉이나 월봉으로 봤을 때는 견조해요. 아직까지 지금 5주선 위에 위치해 있고 월봉으로 보더라도 견조한 지금의 흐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막 매도를 고려할 시기는 전혀 아니다. 최근에 어쨌든 상승이 나온 거에 대한 조금 차익 실현, 지금 연휴를 앞두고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네이버의 기업 가치를 봤을 때는 여러분들 조금 더 들고 가보셔도 되지 않을까. 아직까지 여러분들 매도를 고려하실 이유는 전혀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저랑 같이 올 초에 한화오션, 그리고 올해 또 미친 상승을 보여줬었던 두산에너빌리티까지 최소 2배, 많게는 3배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 말고도 조만간 또 하나의 종목이 나갈 예정입니다. 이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 지금 현재 미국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5배 이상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요 한화오션하고 두산에너빌리티 드렸던 거 수익 인증 다 보여드리고 내년 상반기 최소 5배 이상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초대박 급등이 나올 종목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 11월이죠. 작년 11월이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지금 요 장기간 저점 구간에 있을 때 제가 한화오션 어쨌든 급등이 나올 거다. 왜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조선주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27,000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 드렸고 매도가도 제가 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문자 발송을 했던 내역인데 지금 매수가 27,000원 이하, 매도가 70,000원 이상 이렇게 매도가를 잡아 드렸습니다. 그죠? 요때가 이제 11월 4일, 2024년 11월 4일 날 저랑 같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매수 이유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주 강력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및 현지 필리조선소 인수를 통해서 미국 내에서 직접적인 현지 거점을 마련했다라는 거에 대한 직접 수혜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종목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송일이 11월 4일이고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지금 이 발신번호 같은 경우도 상단에 여기 제 번호랑 똑같죠. 그래 총 415분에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최근 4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렸습니다. 요때 제가 매수가 25,000원 이하에서 드렸고 매도가 얼마? 5만원 이상으로 드렸다. 그래서 매수 이유도 체코 원전과 더불어 가지고 지금 현재 전 세계적인 원전 건설이 대두되고 있는 시점이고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핵심 정책에 원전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4월 14일 날 요것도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 요때도 발신번호 보시면은 상단에 제 번호랑 일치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때는 521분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요때 사가지고 뭐 지금까지 들고 있다라고 하면 최소 그냥 뭐 3배에 가까운 상승을 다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웹문자 사이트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는 게 이게 번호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두빌 같은 경우는 500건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일이 휴대폰으로 문자를 다 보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고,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웹문자라고 치시면 여기 웹문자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죠? 요거 여러분들 딱 클릭하시면 바로 요 웹문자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요걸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에 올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최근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208조 원 규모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 시작됐다라는 얘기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게 뭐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우리 산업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슬로건인 이 MAGA 뭐예요? Make American. 그리고 shipbuilding에 S를 넣어서 만든 미국의 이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이런 뜻의 약자입니다. 즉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고 207조 원 규모의 조선 프로젝트를 본격 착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낡은 조선업의 부활을 꿈꾸면서 중국을 압도할 초대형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의 태스크포스가 본격 이제 가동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중관세 장벽과 한국의 그런 조선업 협력 정책이 맞물리면서 우리 국내 조선업계는 굉장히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국내 기업 중 가장 큰 수혜가 될 기업, 국내 빅3의 선박 제조 과정에 모두 다 발을 걸치고 있는 국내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 딱 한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여드리면요. 요 차트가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의 차트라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면 최근에 이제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졌죠. 최근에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 이슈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줬고 다시 한번 수급이 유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조선산업이 부활한 요 작년 11월 달 요 시점을 계기로 해가지고 바닥을 잡고 슬슬 돌려나가면서 거래량이 바닥 구간에서 터져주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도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들어와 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이미 여러분들 보면 이미 포텐셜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주가도 한번 올라본 놈이 결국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특히나 이제 2020년도부터 해가지고 요때부터 해가지고 2021년도까지 요때가 뭐였습니까? 조선업 엄청나게 호황이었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조선업 약세에 좀 우하향 추세를 보여주다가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조선업이 이제 부활할 시점을 기점으로 바닥을 잡고 추세를 돌려나가면서 바닥 구간에 지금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다라는 거. 즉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뭐 한화오션, 뭐 두산에너빌리티 싹 다 놓쳤다라고 하신 분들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매수를 해 놓으셔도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5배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왜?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이거든. 즉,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수급만 쏠리면 그냥 상한가 가는 거는 뭐다? 시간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시간의 문제. 아시겠죠? 어쨌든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히든 종목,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010-2862-7095 여기로 히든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한화오션이나 두빌같이 매수가 매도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가까지 다 달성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나중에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까지 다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안 보내주시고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말고 지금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저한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꼭 나중에 뭐 10% 20% 반등 나오고 그때 가서 묻지 말고 지금 당장 구독자 선착순 500명 이벤트이기 때문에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더라고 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